관동별곡. 고려 말엽의 문인 근재 안축의 경기체가 천삼백삼십 년 작자가 강릉도를 존모하고 돌아오는 길에 관동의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읊은 노래이다. 모두 팔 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제일 장은 서사로서 순찰경을 노래하고 제이 장은 학성, 제삼 장은 총석정, 제사 장은 삼일보, 제오 장은 영랑호, 제육 장은 낙산사, 제칠 장은 이명, 제팔 장은 정선의 절경을 노래하였다. 작자의 유저인 근재집에 실려 전하며 첫 장은 다음과 같다. 해천중 산만첩 관동별경 벽유당 홍련막 병마 영주 옥대경계 흑삭 홍기 명사로 위순철 시옷경 기아떠담니 있고 삭방민물 모이기 풍위 왕화중흥 시옷경 기아떠담니 있고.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관동속별곡. 조선 선조 때 매호 조인이 지은 기행가사. 작자가 만년에 송강 정철의 관동별곡을 읽고 느낀 바 있어 젊었을 때 관동 일대를 유람했던 기억을 되살려 관동별곡의 속편을 자처하고 읊은 작품이다. 정철이 답사하지 못한 백천동, 비로봉 구룡폭 등을 소상하게 묘사하고 정철이 이미 언급한 곳은 중복을 피하였다.
삼, 사조가 기본 율조이며 모두 이백십구이다. 작자의 가사집인 이재영언에 실려 전한다. 가사의 첫머리를 들면 사선에 노던 따흘 관동이 기라호되 진해 반생의 세월이 거이러니 물회 연하의 원흥이 괴안하니 로 되어 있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